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팔일 월요일 부활제 오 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사도행전 십사 장 이코니온에서, 이코니온을 지나서 리스트라, 이코니온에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리스트라에 가서 리스트와 데르베, 리스트라와 데르베, 리스트라에서 또 기적을 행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리스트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니까 사람들이 신으로 받들기 시작하죠. 예. 우상숭배에 관해서 시편 백십오 편, 예, 백십오 편, 예, 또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예, 복음은 어, 요한복음 십사 장, 복음은 요한복음 십사 장. 예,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줄 것이다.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성경 본문을 보시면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사 장, 예, 이코니온에서 선교합니다. 이코니온에서. 예, 이코니온이 어디냐면 여기죠. 이코니온 여기. 그죠? 피시디 안티오키아, 그리고 이코니온, 그 밑에 리스트라, 맨 마지막으로 데르베. 예. 좀 이따가 쭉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이코니온에서, 이코니온에서 바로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이코니온에서 전과 마찬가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선, 설교를 했습니다. 네, 많은 유다인들과 아, 이방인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됐는데, 믿기를 거부한 사람들이 예, 어, 바오로와 바르나바를 박해를 했다. 음. 그런데 어, 거부한 유다인들이 사도들을 괴롭히고 돌을 던져 죽이려고 하니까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예, 리스트라와 데르베 쪽으로 피해 갔다. 리스트라와 데르베 근방으로 피해서 갔다. 거기에서도 복음을 전했다. 그런데 리스트라에서 기적을 행한 것입니다. 리스트라에는 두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앉은뱅이, 그는 태생 앉은뱅이였다. 바오로, 그가 바오로의 설교를 듣고 있었는데, 예, 바오로가 보니까 뭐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일어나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시오. 그러자 그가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다. 군중들은 깜짝 놀라서, 아, 신들이 왔구나. 신들이. 신들이 사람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내려왔다. 그래서 바르나바를 제우스 신이라 부르고 바오로를 헤르메스라 부르고, 예. 그래서 제사를 막 지내려고 한 거죠. 그러자 바오로와 바르나바가 왜 이렇게 합니까? 예. 우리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다만 우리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헛된 우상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여러분들은 이러한 헛된 것들을 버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살아계신 하느님께로 돌아서기 바랍니다. 지난날 하느님께서는 어, 사람들이 그냥 자기 믿을 대로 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좋은 일을 해주셨습니다. 당신 자신을 드러내 보이지 않은 게 아닙니다. 예. 하늘과 하늘에서 비와 열매를 맺는 것을 열매 맺게 열매를 하늘에서 비와 열매를 주시고 여러분의 양식을 주시고 마음을 기쁨으로 채우셨습니다. 당신 자신을 여러 다른 형태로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하느님이십니다. 우상숭배를 버리십시오. 제물을 바치지 못하도록, 우상숭배 빠지지 않도록. 그런데 이코니온에서 어, 사람들이 바오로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바오로와 바르나바가 예, 여기 이코니온, 그 다음에 리스트라, 그래서 데르베로 갔다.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또 한번 가볼까요? 음, 자, 출발점 항상 안티오키아입니다. 자, 안티오키아, 셀레우키아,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살라미스, 그 다음에 파포스, 쭉 올라가서 팜피, 팜필리아의 페르게, 피시데의 안티오키아 갔다가 이렇게 이코니온으로 갔다가 리스트라로 갔다가 데르베까지 간 거예요. 네. 그래서 어, 피시데의 안티오키아, 이코니온, 리스트라, 데르베. 그래서 터키 그리스 성지순례 가면 예, 타르수스 여기까지 갔다가 타르수스, 콘야, 피시데 안티오키아, 그 다음에 이쪽 지역으로 쭉 지금 현재도 어, 성지순례 에, 가고 있습니다. 네. 이코니온, 지금 현재는 콘야. 네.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바오로 사도의 일 차 선교행, 안티오키아, 셀레우키아, 살라미스, 파포스, 팜필레 페르게, 피시데 안티오키아, 자, 이코니온, 예, 그리고 리스트라에서 기적을 행하고, 예, 이코, 여기서 또 사람들이 쫓아오니까 데르베까지, 데르베까지 갔다는 거죠, 오늘. 그죠? 어, 예. 데르베로 떠났다. 음. 바르나바, 그 이튿날 어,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데르베로 갔다. 데르베. 여기까지 어, 오늘 복음입니다. 오늘, 오늘 독서. 네. 그래서 이거는 또 내일 또 쭉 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래서 백십오 편, 네, 시편 백십오 편 파스카 할렐 시편입니다. 파스카 할렐 시편. 주님, 저희 얘기가 아니라 오직 당신 이름의 영광을 돌리소서. 당신의 자애와 진실 때문입니다. 저들이 어, 저들의 하느님이 어디 있냐? 다른 민족들이 이렇게 말해서 되겠습니까? 자, 저들의 우상은 금과 은, 사람 손으로 만든 작품. 저들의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입이 있어도, 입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하고, 저들의 우상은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저들의 우상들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저들의 우상들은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네. 우상들의 손은 손이, 손이 있어도 손은 만지지 못하고, 우상들의 발은 걷지도 못하고, 우상들의 목구멍으로 소리도 내지 못하네. 그것들을 만드는 자들도 어, 모두 그와 같다. 신뢰한 자들도 그와 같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시다.
파스카 할렐 시편, 너희는 주님께 복을 받으라. 하늘과 땅을 만드신 그분께 복을 받으라. 하늘은 주님의 아들, 땅은 사람들에게 주시네. 주님을 찬양하는 이들은 죽은 이들도 아니고 침묵의 땅으로 내려간 이들도 아니다. 우리는 주님을 찬미한다. 영원에서 영원까지. 할렐루야. 야를 찬미합시다. 오직 영광은 주님께 올려야 한다. 파스카 할렐 시편 백십오 편입니다. 복음은 요한복음 십사 장 네. 계속되죠, 그죠? 길에 관해서 네. 어저께 어, 예수님이야말로 길이시다. 음, 묵상했죠, 그죠? 음. 네, 어제 주일 복음도 요거, 어, 평일 어, 복음도 연중 오 주간 월요일도 요 뒷부분, 예수님이야말로 하느님께로 가는 길 그 자체이시다. 예수님이 바로 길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길 세 가지를 묵상했었죠, 그죠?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첫 번째 기도, 두 번째 성경 말씀, 세 번째 전례, 전례, 전례 또는 성사, 성사, 칠성사. 자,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하느님도 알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면 곧 하느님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 성령에 대해서 오늘, 오늘 복음은 성령에 관한 건데, 자, 다른 보호자, 다른 보호자, 그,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진리의 영, 성령을, 세상은 성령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성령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성령을 알고 있고, 성령께서, 성령께서 함께 머무르실 것입니다. 자, 자, 성령을 볼까요? 성령. 네. 성령, 보호자, 이십육 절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어, 보내주실 성령께서, 성령께서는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일치하게 만든다. 성령께서. 자, 누구든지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죠. 예, 당연합니다. 음. 오늘 어버이날인데 누구든지 아버지나 어머니를 사랑하면, 예, 존경하면, 아버지를 사랑하면, 아버지를 존경하면 아버지가 하라는 말을 듣습니다. 음. 아버지를 존경하는 아들이라면, 아버지를 존경하는 딸이라면, 예, 아버지가 하라, 하지 마라 하는 것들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지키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계명을 지킬 것입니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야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예. 주님을 사랑하면 하느님께서도 예, 그 사람을 사랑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예, 당연하죠. 우리가, 우리가 아버지를 존경하면, 아버지를 존경하는 아들은 아버지가 이래라 이렇게 저렇게 하는, 이랬으면 좋겠는데 하는 말을 거의 지킵니다. 네, 그죠? 그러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고, 예, 성부와 성자와 함께 하실 것이다. 예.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말을 지키지 않죠. 당연하죠. 어. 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의 행적은 하나님의 뜻, 의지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지금 고별 담화예요. 십사 장이니까 이제 보호자, 보호자를 보내실 것이다. 그 보호자는 주님의 성령이시다. 예, 당신의 영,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이다. 성령. 예, 성령께서 임하시면 모든 것을 올바르게 알아차릴 수 있도록 가르치시고 진리에 일치하도록 할 것입니다. 예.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이셔. 그죠? 예.
네. 자, 그래서 오늘 성령을 한번 묵상을 해 보셨습니다. 이 뒷부분은 또 이제 내일 묵상을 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의 계명을 지킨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예수님, 예수님 말씀이 아니라 곧 아버지의 말씀이시다. 예수님의 행적은 곧 하느님의 의지, 하느님의 뜻이다. 예수님, 왜, 예수님의 왜, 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과 어울려서 식사하시죠? 예, 하느님의 뜻이니까. 예, 낮은 데로 임하시는 하느님 사랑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행동하시는가, 바로 그것이 하느님 아버지의 말씀이시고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고 하느님 아버지의 의지이시고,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행적을 복음을 통해서 또 전례를 통해서 깊이 묵상을 해야 합니다. 자, 오늘 부활제 오 주간 월요일을 맞아서 특히 어버이날 사도행전 십사 장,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십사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